한화가 33년 만에 전반기 1위를 확정 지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노태우 정권 단장님 한 35대, 거의 70 다 드셨으니까.
92년이니까요.
<laughs> 네.
<laughs> 92년이 롯데가 우승한 마지막 해예요.
네. 아, 롯데가 우승한 마지막 해인가?
예.
아. 그런데 이제 가장 신경쓰이는 팀은 한화 입장에서 기아일 것 같다.
기아가 정말 엄청납니다. 6월 승률 1위를 차지했고 계속해서 강팀들을 잡아내는 과정이 굉장히 좋거든요. 기아가.
이가 없으면 잇몸, 잇몸이 없으면 뭐예요 이제는?
임플란트 야구라고 하잖아요.
임플란트. 예. 근데 그 임플란트가 너무 좋아.
예.
자, 월요일 날은 우리 류 단장님의 색다른 야구 분석, 월요 진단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일단은 위클리 야구 뉴스부터 만나보고서 바로 류 단장의 월요 진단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은 어떤 이슈들을 짚어볼 예정인지 강산 기자가 키워드 위주로만 먼저 맛보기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죠.
네, 한화가 33년 만에 전반기 1위를 확정했죠. 예, 폰세와 와이스가 팀 최초로 전반기 동반 10승을 기록하는 등 정말 엄청난 그 위력을 보여주면서 팀이 33년 만에 전반기 1위에 오르는데 크게 공헌을 했습니다.
와. 네.
그리고 이제 기아와 전반기 마지막 3연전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김호령 선수가 정말 7월에 굉장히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선수를 앞세운 기아 타이거즈와 또 마지막에 승차를 더 벌려야 하는 한화 이글스의 치열한 3연전이 기대가 되고요.
네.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가 외국인 잔혹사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로젠버그 선수가 결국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이별을 하게 됐는데 키움은 지금 임시 대체 선수로 뛰고 있는 웰스 선수가 그대로 그 자리를 이어받지 않을까라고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스타전이죠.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11일, 12일에 열리는데 홈런 더비, 안현민 선수와 지금 28개의 홈런을 쳐낸 디아즈 선수의 맞대결, 이런 부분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슈들을 중심으로 지난 한 주의 경기도 짚으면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 이슈입니다. 한화가 33년 만에 전반기 1위를 확정 지었습니다. 야, 대단하네요. 진짜 이 기세가. 그리고 와, 10승을 한 투수가 2명이나 있다는 게 이 한화의 강력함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와이스 선수가 정말 대박을 터뜨렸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지난 시즌에 리카르도 산체스의 대체자로 합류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 당시에 경력이라고는 대만 프로야구 정도가 전부였고 전문 선발 투수도 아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엄청난 반전인데요. 코디 폰세가 어느 정도 활약이 예상됐던 것과는 조금 대조되는 행보인데 이 두 선수가 정말 엄청난 위력을 뿜어내면서 한화 이글스가 지금 이 자리에 올 수가 있었죠.
네. 33년 만이면은 이게 보니까 노태우 정권 때라고 하더라고요. 그 단장님 한 35대.
92년이니까요.
92년이요?
이제 올해 거의 70 다 드셨으니까. 예.
<laughs> 아니, 92년이 어떤 해인지는 아세요?
예. 92년이 어떤 애긴요? 서태지 데뷔한 해지.
아니, 롯데가 우승한 마지막 해예요.
예. 아, 롯데가 우승한 마지막 해인가?
예, 예.
아, 롯데 팬이죠.
롯데 팬이라면서요. 예, 예.
그때 기억나죠? 예.
네, 네, 네.
안경 쓴 까까머리 투수가 엄청 던져가지고, 예.
염종석? 예, 예.
그때 뭐 까까머리였잖아요.
신인이었죠. 고저 신인.
엄청, 아니, 그러니까 엄청 짧았어요, 머리가.
예, 예, 네, 네.
예. 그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예. 뭐 이번에 사실 맞상대가 주말 3연전 키움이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승수를 기록할 것이다라는 예측은 했지만, 근데 경기 승패를 떠나서 내용 자체가 괜찮았어요.
굉장히 좋았죠. 사실 뭐 홈런이 4개나 터졌고 올 시즌 처음으로 홈런이 그렇게 터진 건데, 사실 한화 이글스가 시즌 초반에 가장 문제로 지적됐던 게 타선의 파괴력이었습니다.
네.
뭐 노시환 선수가 부진하니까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고 플로리얼 선수도 부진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상쇄한 게 기존 선수들이 살아나고 문현빈 선수의 컨디션이 좋아지고 지금 리베라토 선수가 또 득점권에서 엄청난 위력을 뿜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한화 이글스가 지금 막판에 또 힘을 내는 과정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뭐 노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기대에는 못 미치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 근데 최근에는 약간 터져줘야 할 때 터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뭐 노시환 선수는 사실 홈런을 쳐야 하는 포지션에 있는 선수잖아요.
네. 네.
그만큼 팀이 필요할 때 또 항상 이 선수가 타격 컨디션과 기록을 보면 기본적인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았더라도 그 close and late 상황이죠. 7회 이후 뭐 2점 차 이내일 때 이런 승부처에서 굉장히 강한 면모를 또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점이 또 팬들을 열광하게 하는 요소가 아닐까, 그렇게 좀 분석을 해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요거는 좀 고민인 지점일 것 같은데, 리베라토가 너무 잘해서 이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앞으로 좀 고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너무 잘 맞는 단추를 찾아온 느낌이에요, 이 옷에.
그렇죠. 사실 임시대체 외국인 선수가 타자로는 올 시즌에 성공 사례가 없었죠.
네.
뭐 SSG의 맥브룸이라던가 키움의 스톤 게렛이라던가 두 선수 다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리베라토가 플로리얼이 좀 살아난 상황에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채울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뭐 정말 기대 이상을 뛰어넘는 활약이고, 이게 득점권 타율이 6할 6푼 7리인데 3타수 2안타의 표본이 아니라 12타수 8안타입니다. 예, 정말 엄청난 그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팀 타선의 힘을 보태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오. 두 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리베라토 앞으로 행보?
아무래도 그게 대체 외국인 선수가 6주 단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달 말이면 6주가 되는 상황이니까 그때까지 보고 결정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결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뭐 플루크일 수도 있고.
예.
근데 이 선수가 멕시칸 리그에서 뛰다가 왔잖아요.
네.
멕시칸 리그에서 타격 지표는 전반적으로 좋았어요. 근데 사실 KBO 리그에서 멕시칸 리그 지표를 그러니까 높게 안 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보면은 최근에 이게 멕시칸 리그나 독립 리그에서 오는 선수들도 KBO 리그에서 잘하는 경우들이 지금 왕왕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작년에 디아즈도 그렇고, 디아즈가 멕시칸 리그에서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와이스 같은 경우는 독립 리그에서 왔고, 이게 어떻게 보면 KBO 리그가 수준이 <laughs> 떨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멕시칸 리그라고 예전처럼 무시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무조건 좀 메이저리그 경력을 쫓는 그런 추세였는데 최근에 보면 키움에서 지금 경쟁력 있게 하고 있는 라클란 웰스도 호주 리그에서 온 선수고,
네네.
네.
계속 이렇게 하위 리그에서, 흔히 말하는 하위 리그에서 한국에 와서 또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나오다 보니까 임시대체 선수를 고를 때 그만큼 좀 폭이 넓어지는 부분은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화가 뭐 이제 주중 앞으로 다가올 주중 3연전에 상관없이 33년 만에 전반기 1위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순위표를 보면은 한화도 한화지만 이제 가장 신경 쓰이는 팀은 한화 입장에서 그 바로 밑에 있는 롯데와 LG가 아니라 기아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화이글스도 전반기 마지막 3연전을 어떻게든 총력전을 펼쳐서 그 격차를 더 벌려야 한다.
네.
이런 좀 분위기가 팀 내에 지금 그렇게 있고요. 기아가 정말 엄청납니다. 지금 6월 승률 1위를 차지했고, 김경문 감독도 굉장히 잘해서 깜짝 놀랐다고 지금 상승세를 경계하고 있는데, 이제 6월부터 계속해서 강팀들을 잡아내는 과정이 굉장히 좋거든요.
음.
기아가 사실 김도영 선수가 햄스트링 다쳐서 이탈을 하고, 그리고 윤도현 선수가 대체자로 잘 하다가 또 이탈을 한 상황에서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는 분석이 나왔지만 김호령 선수가 그 자리를 잘 메워주고 있거든요.
네.
이제 대체자의 대체자의 대체자가 또 잘하는 이런 선순환으로 여기까지 또 올 수 있었다라고 분석을 해봅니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뭐 격세지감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의 세월도 아니에요. 한 두 달 전만 해도 기아 어떻게 하면 좋지?
그렇죠.
이런 대화가 주를 이뤘었거든요. 이렇게 계속 안 풀려도 안 풀려도 이렇게 안 풀리나? 또 부상자야? 이런 이야기를 계속 주고받았었는데, 근데 진짜 뭐 이가 없으면 잇몸, 잇몸이 없으면 뭐예요 이제는?
네네. 임플란트 야구라고 그러잖아요.
임플란트. 예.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그 임플란트가 너무 좋아.
네.
튼튼하죠. 굉장히 튼튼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도 어느 치과에서 하느냐가 또 다르거든요.
네.
<laughs> 이게 보면 강남에서 하면 좀 비싸요.
음.
임플란트가. 근데 대신에 튼튼하죠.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기아의 임플란트 야구는 지금 광주에서 한 게 아니고 서울 강남에서 했나 싶을 정도로.
와.
예.
그러니까 사실 불과 5월 달에는요. 그러니까 4월 달에는 이 관계자들이 아, 그래도 뭐 기아가 올라갈
네.
그치?
거다.
올라오겠지.
4월만 해도
예.
예.
그래도 저력이 있는 팀이니까
예, 예, 그렇죠. 올라갈 거다 했는데 5월 달 들어와서는 이게 그러니까 야구 관계자들이 아, 쉽지 않겠다.
계속 6, 7이 반복하면서 아, 저기 저 한 끝을 못 넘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외부적으로는 아, 그래도 기아가 잘할 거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희끼리 얘기하면은 아, 기아가 쉽지 않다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근데 6월에 그러니까 승률 1위를 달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야구 지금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
그러니까요. 주말 3연전에서 롯데를 만나가지고, 예, 진짜 멋진 멋진 승부가 아니라 롯데 팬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laughs> 발랐죠? 네. 네. 제가 야구 모자 왜 썼겠어요? 나 롯데 수입승도 가능하다! 이랬는데 가능하긴 개뿔.
아, 근데 손성건 PD가 맞을 뻔했어요.
예. 그러니까 수입, 아 진짜, 아 이대로는 수입이다.
예, 예, 예.
분위기도 너무 안 좋고, 예, 이게 그나마 손성권이 요거는 맞추는 거나 싶었는데 그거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네.
예.
정말 김호령이 일단 7월 들어서도 타율 3할 8푼 1리에 3할 8푼 1리에 2홈런 6타점, 이게 웬만한 중심 타자 부럽지 않은 성적이거든요. 표본이 작은 상황에서 김호령이 수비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공격까지 이렇게 힘을 보탤 거라곤 그 누구도 계산에 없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네.
예.
사실 뭐 약간 다른 듯 비슷한 두 팀이 롯데와 현재 기아 같은데, 왜냐하면은 그 이제 이선 자원들이 굉장히 잘, 예, 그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따가 이제 류단장의 월요 진단에서 한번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한화와 기아가 마지막 올스타전을 앞두고 전반기 마지막 경기 주중 3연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이 3연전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 일단 내일 경기부터 좀 굉장히 기대가 커요. 문동주 선수가 한화 선발 투수로 나서고 기아는 윤영철 선수가 나섭니다. 이번 3연전의 첫 경기에 따라서 순위가 굉장히 크게 요동칠 수도 있어요.
네.
한화는 전반기 1위를 확정했지만 지금 2위, 3위, 4위가 반게임 차로 붙어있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아도 이번 3연전에 더욱 동기부여를 얻어서 최소 2위로 끝내고 싶을 거예요. 기아 입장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치열한 매치업이 첫날부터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부분이 승부처가 될까 싶은데 김도영 선수는 일단 7월에는 복귀가 힘든 모양이네요.
그렇죠. 김도영 선수가 사실 햄스트링 부위가 한 번 다치면 좀 재발을 계속 할 수 있는 위험성이 굉장히 크죠. 저도 지금 영양학 공부를 하고 지금 그래서 좀 보고 있는데 이 햄스트링 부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네.
수분 섭취 그리고 스트레칭을 완벽하게 하지 않았다든가 정말 다양한 그런 부상 요인이 있는데 일단 김도영 선수는 이전에 다쳤던 햄스트링의 반대편이잖아요. 예, 그만큼 확실하게 재활을 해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당장 전반기에 무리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돌아오는 쪽을 지금 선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기아의 무서운 점은 이거죠. 아직까지 돌아올 선수 뭐 절반도 안 돌아왔다 라는 게 아마 기아의 가장 무서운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윤도현 선수도 올 수 있고요, 또.
예.
예.
나성범도 있고 또 누구 있죠?
김선빈.
김선빈 있지, 맞아. 예.
예, 가장 빨리 돌아올 걸로
대단합니다.
예.
예상되는 건 이의리입니다.
이의리.
네, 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정도인데 약간 이범호 감독은 그 선수를 복귀 시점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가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또 이 선수들이 돌아와서 완벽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선수들이 돌아왔을 때를 대비해서 어떤 조합을 짤까, 이것도 좀 굉장히 행복하면서도 머리 아픈 그런 고민이 될 거예요.
예.
예.
저는 뭐 그렇게 행복한 고민을 할 것이다라고 전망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너무 섣부른 판단이 아닌가 싶거든요.
네. 오.
왜냐하면 부상은 끊임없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
네.
지금. <laughs> 그러니까 그 선수들이 돌아오는 시점에서는 또 누가 부상을 당할지 모르잖아요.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하는 건 약간 설레발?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구단이라고 하면은.
네.
네.
예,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은 더 마야를 아낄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 예.
강상 기자님 오늘 처음 오셔서 잘 모르겠지만 류 단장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잘 돼요. <laughs> 기아가 되게 잘 될 거야 후반기에.
아우.
류 단장님 이렇게 말하면 잘 돼.
그러니까 비판적인 시선을 내비쳤을
예.
이건 비판도 아닌데?
때,
아, 비판 아니지. 예.
예, 이건 비판이 아니잖아요.
객관의 탈을 둘러싼, 예,
아, 좋죠.
예.
음해죠, 음해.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행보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기아가 공동 2위권 LG 롯데와 반경기 차인데 지난 전반기 2위 경기 어떻게 결론이 날지 궁금했었는데 롯데가 지난주에 쉽지 않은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LG를 만났고 기아를 만났어요.
그렇죠. 지금 롯데, 지금 보면 LG전이 조금 아쉬워요. LG가 지금 선발진이 처음처럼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런 점들이 좀 아쉽고, 지금 뭔가 롯데는 LG를 상대로 어떤 반전을 조금 더 일궈냈어야 되지 않나라는 분석을 저는 좀 해봐요.
네.
예.
지금 위닝을 했지만 그래도 저거보다 좀 더 잘했어야 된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LG를 상대로 첫 경기를 어떻게 보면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놓쳤다. 이런 아쉬움이 아무래도 조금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기아하고의 첫 번째 경기도 그랬죠. 사실상 역전으로 다 잡아낸 경기를 5점이었나요? 8회 말에?
그래, 8회 초에 석점을 내갖고 5대2로 앞서갖고 경기가 거의 끝나는 분위기였어요.
예. 그러니까
네.
네, 근데, 네, 그러니까 8회 말에 그 대량 득점을 빅이닝을 만들면서 그 기아가 뒤집어 버렸습니다.
태색이 쳤는데 그렇죠.
되게 인상적인 경기였어요.
예.
네, 네.
명승부였죠.
기아 입장에서 명승부고.
네.
<laughs> 롯데.
우라통이 터졌지. <laughs> 우라통이 터졌지.
<laughs> 그러니까 제 주변에 기아 팬들 난리 났습니다. 저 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롯데의 경우에는 최근에 한 5월, 6월 중순까지 정말 잘했던 전민재 선수가 조금 페이스가 많이 내려왔다고 하는데, 김태형 감독도 이거는 풀타임을 치러보지 않은, 풀타임을 완벽하게 소화해보지 않은 선수의 당연한 흐름이라고 받아들이고 선수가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좀 계속 기회를 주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네네. 네.
자, 그리고 기아 얘기 조금만 더 해보자면은 그 기아와 롯데의 대결 그 두 번째 날 경기 박세웅이 무너지는 게 저는 가장 좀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걱정이 되고요.
최근 경기 지금 이제 6월부터 해서 계속 지금 안 좋은 모습이잖아요.
네.
이제 그러니까 이번 경기 말고 그 전 경기 이제 승리 투수가 되긴 했지만 그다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토요일 경기는 완전히 뭐 압살당하는 분위기, 기아 타선에 예, 김호령한테 만루 홈런 맞고 이제 그런 흐름인데, 제가 볼 때는 스태미너 문제 아닌가.
그렇죠.
지금 예, 전민재 같은 경우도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100경기에 뛴 선수예요.
스태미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거의 백업 선수지 이 스타팅으로 이렇게 주전으로 뛴 게 올해 처음인 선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격도 타격이지만 수비도 눈에 띄게 지금 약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박세웅도 그런 부분이 아닌가. 예, 지금 예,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
체력 문제일 것이다. 이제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이제 박세웅 선수의 멘탈 문제.
네.
예, 약간 너무 고민이 많다, 생각이 너무 많다라는 지적에도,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하얀 곡선을 그리면 사람이 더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이게 결국 안 좋은 나선을 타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렇습니다. 사실 김태형 감독이 늘 박세웅 선수가 잘할 때도 크게 칭찬하지 않고 조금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이유가 거기서 좀 비롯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럼에도 김태형 감독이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박세웅 선수에 대해서 아, 기가 좋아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최근에 보면 정말 조금 체력이 붙이는 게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초반에 기세가 적어도 승수를 쌓는 페이스는 워낙 좋았기 때문에 지금의 조금 대량 실점 이런 흐름들이 조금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찌됐든 사실 롯데가 지금 이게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거는 박세웅과 데이비슨의 역할이 컸어요.
그쵸. 초반에 벌어놨던 승수가
예, 예, 사실
굉장했죠.
컸죠. 예.
예, 반즈가 이제 부진하면서 이 박세웅하고 데이비슨이 팀을 견인시켰거든요. 그러니까 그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부진해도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결국에는 뭐 조금 좀 있으면 시간이 있으면 좀 반등할 수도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해줘야 되는 선수니까요.
네.
또.
내가 응원하고 나서부터 잘 안 된 것 같다는 느낌이.
그렇죠. 세웅이 형 하면서 예.
<laughs> 이제 제가 세웅 형이라고 부른 순간부터 그때부터 안 풀리기 시작하지 않았나.
<clears throat> 예, 예.
그게 딱 이제 5월 말 중하순부터 그랬었는데, 예.
네. 네. 욕을 하세요. 그러면 잘할 거예요.
또 욕은 못 하겠고.
<laughs>
왠지 애정이 간단 말이죠, 그래도.
예.
예.
아니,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면 잘할 수 없습니다. 냉정하게 욕을 하세요.
냉정하게. 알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하반기 이번 주중 3연전은 안 나오고 이제 올스타전에서 나오겠죠.
네, 네. 지금 세모라고는 하더라고요.
아, 그 원태인 대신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네. 아니, 토요일 날 나왔잖아요.
토요일 날 나왔으니까 목요일 날, 그러니까 이게 목요일 날 나올 수도 있죠.
아, 화수목에 나올 수가 있겠구나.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선발이든 불펜이든 나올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4일 쉬고요. 예.
일주일을 쉬니까 그
네.
그렇죠.
다음에는 예, 그러니까 지금 선발이 좀 약간 세모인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총력전을 펴야 되니까요, 롯데
지금
그렇죠.
입장에서도.
네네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제 1, 2, 3, 4위까지의 이야기는 슬 나눠봤는데 중위권 순위 경쟁은 순위표를 보면서 살짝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기아 밑으로는 SSG가 치고 올라왔는데요. 두 경기 반차입니다. 그리고 KT 위즈와 함께 승률이 거의 똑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삼성과 NC까지 이제 5, 6, 7, 8을 형성하고 있고 두산과 키움은 여전히 오히려 더 승차 벌어진 상황이긴 합니다. 약간 물론 두 경기 반 차이 크지는 않지만 저게 꽤 느낌상 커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워낙 중위권, 중상위권이 촘촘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저 두 경기 차이가 훨씬 더 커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물론 이번 3연전에서 저게 뒤집힐 가능성은 있죠. 두 게임 반차니까요.
네.
근데 지금 2위부터 6위까지, 7위까지가 워낙 치열하기 때문에 저 한 순위 한 단계가 저 정도의 차이다. 굉장히 체감상으로는 커 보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네.
NC도 일단 이번 3연전에는 그 라일리를 활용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런 점 때문에 어떻게든 게임차가 벌어지지 않게끔 하는 게 목표로 좀 3연전에 임할 것 같습니다.
네. 5, 6, 7, 8 중에서 사실 가장 좀 눈에 띄는 팀은 삼성입니다.
삼성이죠.
네. 이 삼성의 부진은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사실 삼성이 4월에 4승 2패로 그나마 살아나긴 했어요. 승률이 2위인데 6월에 타격감이 정말 엇박자가 너무 심했어요. 디아즈 선수가 잘 치면 구자욱 선수가 안 되고, 박병호 선수 부상당하고, 김성윤이 잘 치면 김지찬이 안 되고, 이런 타선의 엇박자가 굉장히 심했고, 또 투수들도 뒷문이 아무래도 불안하잖아요. 2호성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좀 어려웠기 때문에 원태인, 후라도 이 선수들이 조금만 실점이 늘어나도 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갔다. 이게 굉장히 좀 큰 원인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장님께서는 이제 후반기 삼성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삼성이 저 팀들 중에서 제일 불안정한 팀이에요. 제일 불안한 팀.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타격 페이스도 그렇고 타격이 홈하고 원정의 그 격차가 너무 큽니다.
엄청 크죠.
예, 예. 그러니까 홈일 때는 타격이 거의 상위권, 그 다음에 원정 가면 또 하위권, 그리고 또 불펜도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2호선까지 가는 게도 험난하지만 그렇다고 2호선이 solid하지도 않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작년도 불펜이 불안했잖아요.
근데 작년에는 그래도 임창민이나 이런 선수들이 조금 막아줬거든요.
네.
임창민, 김태훈 이런, 예, 뭐 김재훈이 작년에도 약간 부진했는데 <laughs>
김재윤, 예.
음.
하여튼 임창민의 역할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임창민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배찬승 선수도 초반하고 그 4월의 모습이 아니고 지금 좀 안
음.
김태훈.
좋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 고전 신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장기 레이스를 안 해봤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제구가 안 잡히더라고요.
음. 결국에는 이제 시즌 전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불펜이 불안하다는 건 누구보다도 삼성이 잘 알았을 거고, 그리고 이제 2위를 했습니다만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보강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의 승부수를 불펜 보강이 아니라 선발 보강으로 갔잖아요.
네, 네, 네.
이쪽은.
불펜 보강하려고 했는데 그게 예, 여의치가 않아갖고 이제 선발을 강화해서 이제 그런 전략을 한 거죠.
이게 어쩔 수 없었다.
저는 맞는 전략이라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이제 선발이 끌어줘도 한 6회가 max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7, 8, 9가 불안한 거예요. 이 7, 8, 9가. 그러니까 이게 계산이 서지 않는 야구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백정현 선수 불펜으로 돌려서 충분히 성공을 거두고 있었는데 이 백정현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것도 이 전력 구성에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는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상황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했지만 나름의 노림수가 있었는데 그 노림수가 잘 통하지 않았고 그 여파가 계속해서 이제 불안 요소로 지금까지 남아있는 느낌입니다.
네, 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